하고 참배하시겠습니다.
저 참배를 일단 합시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참배를 일단 하고 나중에 기자회견 하면서 할 말씀을 하고 참배 그냥 진행하세요.
아니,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아니요. 대통령 후보로 나오신 분입니다.
참배 진행하세요.
그 말은 도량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제주4.3 평화공원을 찾아주신
사회자님, 하지 마세요. 안 됩니다.
아니야, 이거 그러지 말고 진행하세요 그냥.
영령님들한테 사과 한마디를 하고 왔어요.
제주4.3 평화공원을 찾아주신 제21대 대통령 선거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자님께
막 그렇게 해서 내가 여기 들어붙습니다. 후보자님.
아, 그
감사드립니다.
어?
감사님, 예.
아니, 사과 한마디 하고 오세요.
감사님,
아니요.
예?
아니요, 지금
아, 참배하고 그냥
역사는 그렇게 흘러가는 거 아닙니다.
아, 무슨 말씀인지 알았어.
올바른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충분히 알고 있으니까
일단 행사를 진행하시고요.
아니.
참배 일단 하고, 예?
제가 아까 부탁한 건 아니지만은 약속대로 하십시오.
예. 그러니까 이거 먼저 일단은 제를 지내고 하는 걸로 순서가 그게 맞습니다.
감사님 참배 일단 하고, 일단 먼저 참배를 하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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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좋습니다.
일로 오시죠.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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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진행하세요.
제주4.3 평화공원을 찾아주신 제21대 대통령 선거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자님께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4.3 희생자 영령에 대한 참배 의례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4.3 희생자 영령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출동 차렷, 경례, 바로. 다음은 헌화 및 분향 순서입니다. 김문수 후보자님께서 헌화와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세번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4.3 희생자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출동, 묵념.
우리 엄마들은 정말 항상 바쁘죠. 그래서 뭔가 새로운 걸 배우기도 정말 어려운데 스픽은 매일 영어.
바로 이상으로 참배회의를 마치고 유세 전하시로 이동하시겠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도 연좌제에 대한 피해의식이 커서 희생자 신고를 못하는 분도 많이 계시고 또 가족이 몰살당해서 신고조차 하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4.3은 그렇게 참혹한 희생이어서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될 그러한 비극인데, 당시에 20대, 30대의 젊은 남자들 한 세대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20대 초반의 젊은 엄마가 10살도 채 되지 않은 그 어린 소녀와 소녀들을 데리고 죽기 살기로 살았습니다. 집은 깡그리 불타고 마을 전체가 불에 탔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끝끝내 살아남아서 결혼하고 자식 낳고 자식들 잘 키워서 이토록 무너졌던 잿더미로 변해버렸던 이 제주 공동체를 이토록 아름답게 복원시켰습니다. 이것은 제주도민의 위대한 힘이고 역사라고 자랑스러운 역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도 4.3 문제가 많이 남아있는데 후보님께서도 많은 도움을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계시고, 그리고 당시 이름조차 짓지 못한 어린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3월 12일 날에 이름조차 짓지 못하고 생자 신고조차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무명신의 유폐를 크게 마련했습니다. 거기 가서 후보님께서 한 번 더 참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마을별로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그럼 멈추겠습니다.
제가 멘트를 하겠습니다. 4.3 희생자 무명신의에 대한 문명을 올리겠습니다. 먼저 김문수 후보님께서 헌화를 하시겠습니다. 바로 이상 참배의례를 마치겠습니다. 방명록에 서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을별로.
이거 옆에서 그 옆에서 찍어달래. 저 옆에서. 아니 결국은
여기
자리 잡고 하시죠, 자리.
비 안 오는 데 가서
지금 장소가 안에서 하기도 불편하고요.
저쪽에 그러면 다시 거기로 가실까요? 아까 왔던데.
그냥 짧게 그냥 한 말씀만 하시죠. 예. 조금만 예.
4.3은 우리 대한민국을 건국하는 과정에 일어났던 아픔이고 또 많은 분들이 무고하게 희생된 분들이 많으신 그런 민족적인 비극이고 또 건국의 비극입니다. 이 아픔을 딛고 제주가 더욱 평화의 도시로 발전하기를 바라고 우리 대한민국이 더욱 이 아픔을 다 치료하고 치유한 위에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크게 발전하는 희생의 밑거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유족 여러분들의 아픔을 위로드리고 또 영령 여러분들이 편히 쉬시면서 이 제주의 평화와 발전 그리고 대한민국의 위대한 발전을 항상 잘 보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사과해달라는 요구도 있는데
잠깐 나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충분히 말씀드렸습니다. 잠깐만요.
사과는 안 하시나요?
충분히 말씀드린 거죠, 예, 들어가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좀 앞에 좀 나와주세요. 이렇게 가셔야 되니까.
옆에서.
잠깐만요.